자, 지금부터 강원도 춘천의 아름다운 소양강에 얽힌 슬프고도 애절한 이야기, 소양강 처녀의 전설을 들려드릴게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다 강물이 된 한 처녀의 이야기는 일 여러분의 마음을 먹먹하게 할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어 보세요. 아주 먼 옛날 강원도 춘천의 소양강가에는 마음씨 착하고 얼굴이 예쁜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처녀는 아버지와 단둘이 살았는데 집안이 가난하여 늘 밭일을 돕고 강가에 나가 빨래를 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지요. 처녀는 힘들고 고된 삶 속에서도 늘 밝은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맑고 고운 마음은 소양강의 물빛처럼 깨끗했지요. 그러던 어느 봄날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던 젊은 선비가 소양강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선비는 강가에서 빨래를 하던 처녀를 보고 첫눈에 반했습니다. 처녀의 아름다운 모습에 넋을 잃은 선비는 처녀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지요. 낭자, 이 강은 어찌 이리 아름다웁소? 낭자의 미모가 이 강물을 더욱 빛나게 하는구려. 선비의 칭찬에 처녀는 부끄러워하며 얼굴을 붉혔습니다. 선비는 처녀와 이야기를 나누며 그녀의 착하고 순수한 마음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선비는 처녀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낭자, 저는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가는 길입니다. 합격하여 돌아오면 낭자와 혼인하고 싶습니다. 부디 저를 기다려주시오. 처녀는 선비의 진심에 감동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소양강 푸른 물을 사이에 두고 영원한 사랑을 약속했지요. 선비는 자신의 이름을 처녀에게 알려주고 처녀는 선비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었습니다. 선비는 처녀에게 자신의 어머니가 직접 짜신 비단 손수건을 주며 이 손수건이 낡아 떨어질 때까지 꼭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는 아쉬운 발걸음을 돌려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선비가 떠난 후 처녀는 매일같이 소양강가에 나와 선비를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선비가 준 비단 손수건을 소중히 간직하며 손수건이 낡아 떨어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선비에 대한 그리움만이 가득했습니다. 봄이 가고 여름이 왔으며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습니다. 계절이 바뀌고 해가 거듭 바뀌었지만 선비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녀는 여전히 소양강가에 나와 선비를 기다렸습니다. 처녀의 부모님은 그녀를 안타깝게 여겨 말했습니다. 얘야, 선비는 너를 잊었을지도 모른단다. 이제 그만 다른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살아가거라. 하지만 처녀는 부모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직 선비와의 약속만을 믿었습니다. 아닙니다, 아버지. 그분은 저와 약속했습니다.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처녀는 선비가 준 손수건을 움켜쥐고 말했습니다. 손수건은 세월의 흐름에 따라 점점 빛이 바래고 낡아갔지만 처녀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소양강은 처녀의 슬픔을 아는 듯 했습니다. 처녀가 슬피 울 때마다 강물은 더욱 깊고 푸르게 변했고 그녀의 눈물은 강물에 스며들어 소양강을 더욱 맑게 만들었습니다. 처녀는 소양강을 보며 선비가 돌아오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양강 건너편 마을에 한 사공이 나타났습니다. 사공은 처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처녀님, 제가 한양에 가서 선비를 보았습니다. 그는 이미 과거에 급제하여 높은 벼슬을 얻었고 다른 집안의 딸과 혼인을 올렸습니다. 처녀는 사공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분은 저와 약속을 했습니다. 처녀는 사공의 말을 듣지 않고 매일같이 소양강가에서 선비를 기다렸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초췌해졌고 몸은 뼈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끝까지 선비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렀습니다. 처녀는 이제 젊은 아가씨가 아니라 늙고 병든 노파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 들려있던 비단 손수건은 이미 낡아 실오라기만 남아있었지요. 어느덧 겨울이 찾아오고 소양강은 차가운 얼음으로 뒤덮였습니다. 처녀는 여전히 강가에 나와 선비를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추운 겨울바람에 떨면서도 선비가 혹시나 돌아올까봐 강물을 바라보았지요. 그때 저 멀리서 한 사공이 배를 타고 다가왔습니다. 사공은 처녀를 보고 멈춰 섰습니다. 아니 처녀님, 아직도 이곳에 계셨소? 사공은 처녀를 알아보고 놀라며 말했습니다. 처녀는 사공에게 물었습니다. 사공님, 혹시 제 선비님을 보셨습니까? 그는 한양의 과거를 보러 갔는데 아직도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사공은 처녀의 초췌한 모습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는 처녀에게 사실을 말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처녀님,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선비는 이미 과거에 급제하여 다른 사람과 혼인했습니다. 며칠 전 그가 부인과 함께 고향에 돌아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강 건너 마을에 머물고 있습니다. 처녀는 사공의 말을 듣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 강 건너 마을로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나 강물은 이미 얼어붙어 건널 수 없었지요. 선비님, 선비님. 처녀는 선비의 이름을 부르며 얼어붙은 강물 위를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발자국이 강물 위에 남겨졌고 그녀의 뜨거운 눈물이 강물 위로 떨어졌습니다. 처녀는 강 한가운데쯤 다다랐을 때 저 멀리서 한 남자가 배를 타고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그녀가 그토록 기다렸던 선비였지요. 하지만 선비의 옆에는 아름다운 부인이 함께 있었습니다. 처녀는 선비의 행복한 모습을 보고 모든 희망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고 그녀는 더 이상 걸을 힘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주저앉았습니다. 그때 그녀가 흘린 눈물이 얼어붙은 강물을 녹였고 그녀의 몸은 점차 차가운 강물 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처녀는 마지막까지 선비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부디 행복하게 사세요. 처녀의 슬픈 사랑은 소양강에 그대로 깃들었습니다. 그녀가 사라진 후 소양강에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지요. 날씨가 맑은 날에도 강물 위로 안개가 피어올랐고 사람들은 그 안개가 바로 처녀의 슬픈 영혼이라고 믿었습니다. 처녀의 눈물이 얼어붙은 강물을 녹였기 때문에 소양강은 다른 강들보다 늦게 얼고 빨리 녹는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처녀가 마지막으로 선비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던 강가에는 하얀 돌들이 생겨났고 사람들은 그 돌들을 처녀의 눈물이라 부르며 그녀의 숭고한 사랑을 기억했습니다. 소양강 처녀 전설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남겨줍니다. 첫째, 진정한 사랑은 믿음과 기다림에서 시작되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처녀는 순수한 믿음으로 선비를 기다렸지만 그녀의 사랑은 결국 한 맺힌 슬픔으로 남았습니다. 둘째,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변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선비는 자신의 성공을 위해 처녀와의 약속을 저버렸고 이는 결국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는 순수한 사랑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줍니다. 처녀의 사랑은 비록 슬픈 결말을 맞았지만 그 사랑은 소양강에 영원히 깃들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소양강을 보며 소양강 처녀의 슬픈 이야기를 떠올립니다. 그녀의 노래는 바람에 실려 소양강의 물결을 따라 영원히 흘러갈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